저를 도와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홍천군민 여러분, 횡성군민 여러분, 평창군민 여러분, 영월군민 여러분, 강원도가 선택하고 민주당이 선택한 저 원경환이 강원도로 돌아왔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진부면민, 그리고 평창 군민 여러분, 그리고 저 멀리서 찾아온 내 고향 친구들, 평창의 친구들, 그리고 진부에 계시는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너무나 귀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이 고마운 마음을 제가 어떻게, 어떻게 갚아야 되겠습니까? 제가 평생 살아가면서 이 고마운 마음을 가슴에 안고 살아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영월군민 여러분, 강원도가 선택하고 민주당이 선택한 저 원경환이 강원도로 돌아왔습니다. 영월군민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홍천군민 여러분, 그리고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너무나 반갑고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군민 여러분, 저 강원도의 아들 원경환이 우리 횡성군민 여러분들을 위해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강원도가 선택한 인물, 우리 강원도의 아들, 민주당이 선택한 저 원경환이 우리 횡성군민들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저 원경환에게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제 어머니는 저를 키우기 위해 길거리에서 행상을 하고 저를 겨우겨우 고등학교에 보냈습니다. 저를 키우려고 그래도 고등학교라도 보냈던 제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저는 오랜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평창에 있는 공원묘지에 누워있는 제 어머니를 보고 적어놓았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우리 국민들의 신뢰와 존중을 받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각오하고 각오하고 왔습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어머니의 어려운 어머니를 돕기 위해 저는 대관령 농협과 평창농협에서 근무했습니다. 비료도 팔아보고 농약도 팔아보고 겨울이 되면 우리 농민들을 찾아가 또 영농자금을 달라고도 해봤습니다. 저는 다 쓰러져가는 스레트 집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영농자금을 갚을 수 없는 그 마음을 보면서 저는 경찰 공직에 있으면서도 가난을 경험해보고 농민의 어려움과 농촌의 실정을 알았던 저 원경환은 늘 어려운 사람 편에 서려고 노력했고 부하 직원들 편에 서고 사회적 약자 편에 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 원경환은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에 일과 능력으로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어떠한 반칙과 꼼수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평창의 산골 소년, 배우지도 못했던 고등학교 출신 저 원경환이가 어떻게 대한민국 경찰의 이인자가 됐었겠습니까? 오로지 일과 능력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홍천 주민들이 가장 염원하고 있는 용문 홍천철도 저 원경환이 만들어내겠습니다. 내년, 내년 상반기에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저 원경환이 용문 홍천철도 포함시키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과 함께, 최문순 도지사와 함께, 저 옆에 있는 원주의 이광재 후보와 함께 저 원경환은 반드시 용문 홍천철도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약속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횡성군민들께서 염원하고 있는 상수원 보호구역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저 원경환 집권여당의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장신상 후보와 함께 원팀이 되고 저 원주에 있는 이광재 후보와 함께 상수원 보호구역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여러분.
산업단지 유치, 묵계리 탄약고 부지, 이 횡성의 산업 유치를 통해서 인구를 늘려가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강남에서 횡성까지 한 시간 이내에 올 수 있는 전철을 만들겠습니다. 동서고속도로 개통, 저 원경환만이 할 수 있습니다. 정선과 태백을 연결하는 태백선 고속열차, 저 힘있는 여당 국회의원 저 원경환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강력히 호소드리고 확신드립니다. 여러분, 폐특법 연장 걱정하지 마십시오. 집권여당의 국회의원 저 원경환이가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영월 국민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중앙에 예산을 가져오겠습니다. 우리 평창이 원하는 모든 예산을 제가 끌어오겠습니다. 이 평창에다가 예산 폭탄을 터뜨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명의 국회의원이 탄생합니다. 이광재 의원과 저 원경환 두 사람의 국회의원이 생깁니다. 저를 한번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저 잘하는 국회의원 한번 돼보겠습니다. 보수가 무엇이고 진보가 무엇입니까? 보수 진보라는 인연 때문에 가까운 이웃끼리도 등을 돌리고 갈라지고, 이 패거리 정치 누가 만든 겁니까 이거? 저는 공직생활을 하면서 진보와 보수 이념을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진보가 무엇이고 보수가 무엇입니까? 저는 그러한 진영 논리에 집착되고 매몰되는 그러한 국회의원 되지 않겠습니다. 내 주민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내 주민들을 존경하는 그러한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보수, 진보, 내 모두 내 이웃이고 주민입니다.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저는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 되겠습니다. 우리 주민들에게 약속했던 사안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하고 싶지 않습니다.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저에게 점점 쏠리고 있는 이 국민들의 여론, 제가 반드시 그 고마움을 안고 이 선거에서 사 일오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의 힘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몇 년 전에.
저를 도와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